어제 그 히메가름산 비가 와서 제대로 촬영을 못했거든요. 오늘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갔다가 히메가름산 갔다가 오사리자와 탄광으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북쪽 올라오니까 확실히 춥습니다. 어, 춥고 홋카이도가 또 많이 춥다 그러거든요. 홋카이도도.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천만 다행입니다. 오늘 비 왔으면 정말 좀 힘들 뻔했는데. 하고 있거든요. 여기 완전 고지대입니다. 아직 눈이 그대로 있어요. 보세요. 눈이 그대로 있고 곰 나옵니다. 곰 여기도. 여기도 곰 나오는 지역이라서 자전거나 바이크나 보행자, 뭐 보행자 있겠냐마는 하여튼 그 사륜 그 자동차 말고는 전부 서지 말고 통과하라고 메시지를 자꾸 주네요. 핸들 열선 켜놨습니다. 손이 시려가지고 바람이 상당히 차고 그 겨울 거의 한 일월달 정도 투어하는 느낌입니다. 곰만 좀 안 만나면 좋겠네요. 내려갑니다 이제. 아, 이 제주도 같네요 여기는. 여기 보세요. 곰아, 곰 어딨노? 곰, 곰. 없네요, 곰. 여전히 곰의 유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네, 다 왔습니다. 쓰리디 월드도 있고요. 쓰리디는 뭐 사람 아무도 없겠죠 지금? 누가 오겠습니까 이 시간에? 있나? <laughs>
아, 갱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갱도 보존이 잘 돼 있네요. 춥습니다. 십삼 도라고 하네요, 안에는. 아, 예. 오늘 평일에다 비까지 와가지고 사람들이 근데 뒤에 어르신 세 분, 친구분들 구경 오셨습니다. 뭐 사연 있으신가?
이렇게 탄광 딱 이렇게.
오사리자와 탄광은 입장료는 천 엔이고요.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견학 코스가 꾸며져 있습니다. 갱도가 무너지지 않게 떠받치는 나무 구조물이라든가 어, 바닥의 레일 같은 것들, 과거의 모습들이 잘 보존되어 있었고요. 뭐 뜬금없이 술 저장고도 있네요. 그리고 이게 천삼백 년 된 광산이다 보니까 아주 옛날에 일하는 모습도 재현을 해놨고 비교적 최근에 어떤 일하는 모습도 재현을 해놨습니다. 예상을 했었지만 조선인 징용에 대한 내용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화약고인데 당시에 이런 폭파 작업, 폭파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조선인들 시키고 어려운 작업들 있죠. 이런 건 뭐 어떤 공사든 간에 가장 힘들고 어려운, 어렵고 위험한 거는 징용자들 시켰다 그러더라고요. 大丈夫でしょうか。あ、ごゆっくり。はい。はい。
오사리자와 탄광은 미쓰비시가 운영하던 탄광입니다. 전범기업이죠. 제가 쓰는 이 카메라가 니콘인데요. 이게 미쓰비시 계열 회사입니다. 어, 저도 나중에 알았는데 기분이 참 묘하고 착잡했습니다.
어, 그죠. 이게 뭐냐면 이 차 세계대전 중에 태평양 전쟁 때죠. 노동력 부족으로 구일본군에 이제 잡힌 연합군 포로들, 그러니까 일본 포로들이 일본 국내에 있는 광산이나 탄광이나 공장 등의 노동자로 이제 배치가 됐다. 종전시, 그러니까 일본 패전 전까지 오백사십오 명의 포로가 있었다. 미국 사백구십사 명, 영국 오십 명, 호주인 한 명입니다. 어, 이 중에서 여덟 명이 사망했답니다. 당시 환경이 아주 가혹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아주 깊은 상처를 남겼고, 그 미쓰비시는 이런 불행한 일이, 일에 대해서 깊이 반성을 하고 깊은 상처를 준 그들에게 깊은 사죄를 하고 기본적인 인권과 정의를, 어, 침범당하지 않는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뜻인데, 조선인들을 잡아와서 했다는 얘기는 일절 없네요. 참 대단합니다.
미쓰비시도 그렇고 일본은 중국한테는 사과했죠. 강제동원에 대해서. 중국은 뭐 지금 눈치를 보고 있으니까 사죄를 했는데, 저는 여기까지 보고 이제 아오모리항으로 페리 타러 가겠습니다. 아, 건너, 오늘 날씨도 안 좋고 시간도 빠듯해서 건너뛸까 생각했었는데 건너뛰지 않기를 잘한 것 같아요. 아, 야, 미쓰비시 좀 밉, 얄밉네요.
어, 잠깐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이 오사리자와 탄광이 역사가 천사백 년 됐네요. 아주 오래된 탄광이고 혼슈 북쪽 최대 탄광이랍니다. 동광산이고요. 동을 주로 많이 했고 전쟁 물자를 많이 쓰였겠죠. 그 재일교포 언론인, 언론인이자 사학자이신데 박경식 선생님이 돌아가셨습니다만 육십 년대에 낸 그 조선인 강제 동원의 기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제 여기에 조선인하고 중국인하고 엄청 동원이 돼서 엄청 동원이 돼서 강제 노역을 했고요. 노동을 했고, 어, 거기 보면은 이제 조선인들 그 사인이, 조선 사인이 나오는데, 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풀을 떼 먹었는데 독초였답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혀를 깨물고 자살한 분도 계시고, 뭐 두개골 골절로 사망한 분도 계시고, 폭행당했겠죠. 어, 뭐, 그렇게 희생이 많았던 곳입니다. 지금 이제 고속도로 탈 겁니다. 국도로 타고 가도 되는데, 조금 시간이 조금 너무 빨리 탈 것 같고요. 고속도로를 타고, 어, 아오모리 페리터미널까지 가겠습니다. 아, 여기서 거리는 한 백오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시간은 한 시간 이십오 분이니까 한 시쯤 도착합니다. 두 시 사십 분 페리 예비를 해놨으니까 뭐 한 시 도착하면 충분합니다. 가서 이제 수속, 예약 이런 거 수속하고 발권 받고 점심도 먹고요. 좀 쉬다가 이렇게 해서 오늘 홋카이도 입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으로 나갑니다. 현금도 열려있네요. 리센 규주엔 이만 원 좀 안 나왔네요. 어, 저기 배 보이네요. 스가루 저 배입니다. 보이시나요, 저 배? 스가루 페리. 저거 타고 들어갈 겁니다.
はい。ネットで予約入れたんですけど、じゅうよじにじゅっぷん。
はい。はい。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ルドンユンさんです。
はい。
はい。お車、あ、はい、ななはい以上のバイクいちだいにいち名様スタンダードです。
バイク。はいはい。
で、こちらバイクとお客様の乗船券セットでお待ちください。
はい。これ、乗るとき見せていいですか？
はい、はい。
합쳐서 오천팔백사십 엔 정도입니다. 아, 이 배입니다.
타라고 하네요. 가겠습니다. 자, 탑승합니다. 또 돕니까? 아이고, 이렇게 유턴을 시키네. 오케이.
아오모리에서 하코다테까지는 네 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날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배 식당이 영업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컵라면으로 어, 때웠습니다. 선실에서 선잠 자면서 쉬다 보니까 어, 하코다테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부터 먼저 내리고 이제 오토바이 내리나 봅니다. 오늘 오토바이 저 하나밖에 없거든요. 먼저 내리게 해주지, 한 대밖에 없는데. <laughs> 비가 안 와서 갑판이 지금 물이 없어요. 안전합니다. 이게 물길에서 엄청 미끄럽거든요. 자, 드디어 홋카이도 상륙합니다. 자, 홋카이도 상륙했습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가나요? 어. 자, 호텔까지는요, 오 점 육 킬로미터 가고 있습니다. 오 점 육 킬로미터고, 어, 바로 호텔로 가서 오늘은 정비를 좀 하고요. 지금 날, 홋카이도 날씨를 보니까 제가 가려는 곳이 내일 모레부터 비가 예보돼 있어요. 그래서 가서 한번 저기 일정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겠습니다. 순서를 좀 바꾸고 비 안 오는 쪽으로 골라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비 겁나네요. <laughs> 자, 홋카이도를 상륙했습니다.
호텔에서 샤워하고 사진하고 동영상 정리한 다음에 검색해서 근처에 스프카레 집을 하나 찾았거든요. 홋카이도 하면 스프카레죠. 어, 홋카이도의 소울푸드 스프카레 먹으러 어, 택시 타고 갔습니다. 이 집은 특이한 게 맵기를 십 단계로 조절이 되는데 어, 사 단계까지는 무료고요. 오 단계부터는 돈을 따로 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십 단계는 좀 너무 매울 것 같고 칠 단계를 주문을 했는데 이 주인이 어, 칠 단계도 굉장히 맵다면서 걱정하길래 아, 괜찮다, 나 한국 사람이다 해서 칠 단계를 주문해서 먹었는데 깔끔하고 화끈한 그런 매운맛이었습니다. 이날 또 날씨가 추웠거든요. 상당히 날씨하고 잘 어울리는 맛이어서 맛있게 먹었고 이 젊은 주인하고도 얘기를 많이 나눴었는데요. 자기가 만든 스프카레에 자부심이 굉장하더라고요. 어, 자기는 그 홋카이도가 아니라 일본 최고의 스프카레를 어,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길래 어, 응원도 많이 해줬고요. 어, 재밌는 얘기 많이 나누면서 어, 즐겁게 저녁 식사를 마쳤습니다. 어, 에스엔에스 계정 교환해서 지금도 이렇게 연락하고 어, 댓글 주고받고 있어요.
で、宗谷岬から知床。
わあ、最高。
うん、知床、ここ楽しみですよ。
うん。
うん。
星がすごく綺麗。
うん。
うん。
ヒグマも会いたいし。
ヒグマ、うん。
<laughs> うん。
うちのお客さん、に、さんにちまえに、あの、ゴールデンウィーク使って、知床一人で。
うん。